오늘의 메뉴는 포케. 이거 본죽 또 비빔밥이 유명하잖아. 본비빔밥. 근데 여기서 포케가 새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안 먹어볼 수가 없지. 그래서 세 가지 맛 다 사봤어요. 진짜 구성이 되게 좋아. 약간 다 좋은 재료만 들어가 있어. 내가 좋아하는 당근라페도 있다. 여기 당근라페랑 차돌 밥 들어있고, 그리고 양파 후레이크, 버섯 이런 거.
든든하겠다.
진짜 양파, 야채도 아래 깔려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소스는 오리엔탈로. 이거 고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여기 맞춰져 있는 소스로 먹어볼게요. 헉, 짜잔! 요거는 그릴드 닭구이 포케. 요것도 오리엔탈 소스. 요거는 닭구이랑 야채들이랑 버섯. 짜잔! 이거는 참치 포케. 이거는 참치에다가 야채들, 버섯, 병아리콩. 그 다음에 이거는 스리라차 마요 소스. 포케 3종. 와, 맛있겠다. 스리라차 마요. 와, 근데 이거 마요 소스 되게 많다. 푸짐하다.
왠지 포크로 비비면 더 잘 비빌 것 같아.
맞아. 좋아. 안에 야채 들어있고, 그 비빔밥 하는 데니까 이렇게 약간 한식 들어가 있는 거 좋다. 그치? 약간 버섯볶음 같은 거 있잖아.
참치도 맛있어 보인다?
그치? 나는 참치가 왠지 내 스타일일 것 같아.
참치 냄새 되게 좋아.
스리라차 마요. 와, 진짜 푸짐해.
아, 맛있겠다. 아, 친구. 고기 듬뿍 해서 버섯이랑 약간 잡채 느낌이야.
고기 듬뿍! 잘 먹겠습니다. 진짜 한식과 포케의 만남이다. 맛있다.
그 후레이크도 맛있다.
그치? 양파 왜 이렇게 맛있지?
바삭하고.
한 입 더 먹을까? 약간 불고기 같아. 진짜 잡채 같다고.
어떤 느낌이야? 건강한 잡채밥. 이거 점심 식사 끝판왕이다. 내가 볼 때.
이렇게. 스리라차 제대로야.
이거 한번 제대로 맛보면 자주 사 먹을 것 같아. 우와! 이거 내가 느낌이 소스 하드 캐리. 맛있어?
엄청 맛있어.
타코.
코리안 타코다.
와.
엄청 잘 어울린다, 소스가.
그냥 이거 타코라고 생각하고 저분 날 바로 먹고 싶어.
<laughs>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이 소스랑 참치랑 잘 어울려.
병아리콩도 되게 손 많이 가.
아, 그래?
불려가지고 삶고 막 이러려면.
왜냐면 이게 포케가 손이 진짜 많이 가거든.
그래 보여.
준비할 게 너무 많아. 귀찮아. 근데 건강하기까지 하잖아. 맛있는데. 뭐 먹게 그냥. 이거? 그릴드?
아, 근데 맛있어서 한 번 더 먹을까 고민했었어. 그냥 이거 먹을래.
나 남편 막 딴짓 할 때 3번 정도 더 먹었어.
어쩐지 손이 좀 빠르더라.
<laughs> 나 지금 빨라. 배고파. 이거는 그릴드 닭. 이건 닭이야, 닭. 아, 자기 취향껏 맞게 먹으면 되겠다, 그치?
우니가 자주 먹는 당근 라페다.
어. 이것도 맛있다. 닭에다가 간을 되게 잘했다. 맛있게. 그치? 근데 소스 다 안 넣어도 되겠다. 그냥 조절해서 넣어야겠다, 그치? 원래도 좀 양념이 돼 있어서 우열을 가릴 수가 없구만.
일단 나는 다시 여기서부터 간다.
순서대로? 여기 올 때쯤에 이거 없다.
어?
<laughs>
버스 떠나?
맛있다. 스리라차 마요가 신의 한 수다. 다 맛있는데?
네. 고기는 이게 최고.
이제 또 씹는 맛이 있어서 그런가 봐. 은근 양이 많다. 꽤 배불러. 이게 이거대로 했어요. 반찬이 다 다르네.
응?
어? 저 왜 커지냐? 아, 또 어디서 그거 연결 잘못됐나 보다, 그치?
절대로.
무서워. <laughs> 그거 있잖아, 그 짤 봤지, 그거. 노래방에서 다른 방 노래 끄는 거. <laughs> 그거요. 흘려! 이거 청양고추 무침. 자.
왜?
어제보다 더 맛있어.
더 매워진 거 아니야?
매운데 맛있어. 진짜 매워!
더 매웠어.
아, 근데 건강하다가 갑자기 얘가 건강을 해치는 맛이다. 아, 매워!
아, 일단 그래.
아, 너무 매워서 짜릿해.
잘 먹었습니다. 뭐 팔러 가? 리칭따이와 오늘도 러닝.
기계도 사긴 봤어. 이거 이제 조회가
이거 끼친따이들한테 물어봤구나 오늘.
많이 물어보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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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역동적으로 말이야. 같이 뛰면서 사러 보면서 안 돼, 찍으면 안 돼. 도망간다. <laughs> 런이다, 런. 오늘의 런 데이 끝.
인터벌이 운동 제일 좋아.
운동 제일 좋아. 아, 예쁘다.
이쁘네.
오, 멋있다. 별빛 속으로. 끝.
끝.
닦기 완료. 잘라줄게요. 맛있어. 오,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완성! 아우, 매워. 맛있네. 아우, 매워. 오! 맛있다, 그래도. 매콤새콤한 게. 완성. 요거 샀습니다. 청정원 거 간장 소스. 이렇게 해주면 끝! 아, 진짜? 빨리 먹자.
누가 또 저기다 걸어놨더라. 저거 다.
오! 오, 좋다. 이것도 있다. 장아찌. 김치. 멸치도 있고, 김도 있고. 오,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육회. 우와, 맛있겠다. 비주얼 너무 좋다. 딱 둘러주고. 완성!
본죽 한상 완성! 육회 비빔밥이랑 그 다음에 반찬들, 콩나물국까지, 그리고 김도 줘요. 그래서 이거 싸 먹으면 돼. 우와, 근데 육회 좋다. 양념도 다 돼 있어서 뭐 할 필요가 없어.
그냥 바로 비비면 돼.
야채도 다 있고. 우와. 근데 퀄리티 좋다. 남편도 비벼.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육회양이 굉장히 많다? 김도 주고만 센스가 있네. 뭐지?
오, 향 좋다.
운이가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맛있겠다.
참기름도 운이가 안 쳤죠?
응.
그냥 이거지.
아, 여기 있던 참기름 넣은 거지? 오, 양념 딱 맞네. 그 양념, 고추장 양념이.
근데 난 원래 이거 육회 비빔밥 바로 안 비벼.
아, 얹어. 아, 그럴걸. 아.
육회 두어 번 먹고 비비잖아.
그럼 먹을 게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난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했어.
오케이. 응.
바로 육회 먼저 그냥.
육회?
안 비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친구야, 맛있어? 양념 자체가 맛있을 것 같아. 고추장 양념이지? 김도 싸 먹어야지. 김 많다. 괜히 추가했네. 500원 주고 추가했는데.
고추참치 넣었나?
그러면 비빌 거 없어서 안 돼.
마지막 한 입이야.
이걸로 비벼. 잘 먹겠습니다. 어때요?
와,
맛있어? 나 아직 맛 안 봄.
아, 맛있다. 근데 단점.
추천? 뭔데?
이거 비비기 싫어져.
왜?
고기만 먹어볼래.
아, 고기만. <laughs>
육회만 먹는 행복한 사나이.
얼굴 왜 <laughs> 깜짝이야.
얼굴 주름 50개.
얼굴 빨개. 왜 빨갛지?
술 먼저 마심.
<laughs> 육회색 됐어, 얼굴. 맛있네. 진짜 육회만 먹고 싶다.
왜? 그래.
<laughs>
단점이라니까.
아, 맛있겠다. 먹자. 짠.
양송이 수프.
국도 주고 좋더라. 비빔밥 종류 진짜 많던데? 다 먹고 싶던데?
맛있네요.
맛있어. 근데 약간 본죽은 믿고 먹잖아.
예전에 나 기억하지? 염증 보일 때. 그때 죽으로 버티기. 이게 왜 이렇게 맛있게 싸오네?
<laughs> 이렇게. 짜잔, 육회 비빔 김밥.
아, 여기 안에?
김치는 완전 맛있다.
준 이유가 있네. 아, 잘 어울린다.
맛있다. 제대로 된 비빔밥 먹는 것 같아, 간만에.
아, 김이 우리가 아는 그 조미김이 아니야.
담백한 김인데?
조미김과 돌김의 사이야. 딱 반반.
조미돌김? 내가 만든 소고기 뭇국도 먹어봐.
소고기 많이 넣었어, 남편 거야.
음.
우리 집 아닐걸?
음. 음. 잘 그러는데?
맛있어?
음.
아, 육비에는 원래 비빔밥에 소주 한잔 해야 돼.
음.
짠! 아직 조금 있어야겠다. 반찬 먹어봐야지. 반찬이 죽이랑은 반찬이 또 다르다.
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운이 아프지. 근데 난 안 아프잖아. 같이 죽 먹기 좀 그렇지. 바로 육회 비빔밥. 노선 변경. 이거 뭐야?
근데 남편이 아플 거잖아.
음.
항상 남편이 아프잖아. 뭐야? 왜? 그리고 나 이게 좋은 게 이 무채가 들어가 있어서 좋아. 이거 알지?
음.
이 씹히는 맛.
못 봤어. 이제 봤어. 육회가 메인이라서.
이거 한번 먹어봐. 내가 만든 고추무침. 엄청 맵다.
엄청 맵다며.
살짝 상큼해.
맛있다. 근데 어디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다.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반찬이 아니라. 엄청 매워. 아니, 고춧가루도 매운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건 아니야? 이거 너무 맵다, 지금. 지금 조심해.
<laughs> 아, 나는 안 매웠어, 지금. 안 매운 고추 걸렸나 봐.
아, 그래.
매운 건 근데 진짜 매워.
어,
근데 맛있지 않아?
맛있어.
멍멍들.
매워서. 진화 완료.
한 잔 해야겠다. 짠.
짠.
비빔밥에 소주가 좀 땡겨. 아, 좋다. 그리고 비빔밥 한 입. 이거는 삼순이. 삼순이 정식.
참치 먹을 때보다 더 먹어, 김.
<laughs> 김맛집이네. 아, 그 얘기도 했어, 밥.
음. <laughs> 아니, 그냥 말해도 되는데, 뭐.
<laughs>
음. 이것도 이제 국도 있으니까.
나 다 먹었어.
이거 너무 빨리 먹더라.
이거 치고 싶어, 이렇게.
세 숟가락만에 다 먹던데?
못 먹겠으면 안 해줄까? 먹어줄까?
찰떡. 오, 그치.
저거 고추.
그렇게 하면 김이 씹혀?
아, 이렇게 하면 맛있어. 김 3개 넣잖아? 맛 3배.
이 김이 씹혀?
음.
안 씹힐 것 같아? <laughs> 여기가 이렇게 쓰는데 <laughs> 씹으려고? 여기가 이렇게 올라.
근육.
<laughs>
나한테 파가 많아. 일반 돌김보다 조금 얇아.
그래.
맛있다. 진짜 담백김이다 그냥.
돌미김.
재래김.
For you gift.
<laughs> 선물처럼 찾아온. 반반 쭉. 우와.
녹진하다.
우와, 우와, 이쁘다. 곱다 고와. 나 그거 좋아해.
네. 이거 나 어렸을 때 어떻게 했는지 먹은지 알아? 죽 한 번 먹어. 이거 그대로. 입에다 털어넣기.
그리고 친구 것도 뺏어 먹었지. 어?
친구 없는데? <laughs> 왜 물어봐? 친구.
<laughs> 친구 유무.
응.
없음?
이거 동침이 아니야?
이.
이게 나
비트 동침이다.
왜? 아, 이게 더 좋아?
아, 이거 봐. 여기 깨 뿌린 데만 여기.
<laughs>
<laughs> 나 먹어도 돼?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약한 거부터 먹어야 되나?
제일 맛있어.
고습다.
요플레 뚜껑 같은 느낌.
<laughs> 와, 이거 참깨맛 진하다. 괜찮다.
맛있다.
맛있다. 엄청 부드럽다. 새우 그냥 딱 골라가네.
<laughs>
나도. 나왔다.
죽에다가 한 잔 하고 싶었어.
나도.
부드럽고 간 딱 맞고.
스프 같은 존재지. 난 이거 진짜 좋아해. 본죽에서 이거.
뭐?
이거 좋아하는 사람 많을걸? 오징어초.
아, 이거 딱 희연기. 우니표 고추장아찌.
잘 어울려. 그래서 죽이랑.
역대급이야.
근데 잘 어울리지?
근 4년 중에 제일 매워.
그러니까 남편 원래 청양고추 이렇게 안 매워하거든?
안 매워요.
응.
다 먹은 거 아니지?
안에서는 있지만 밖에서는 살짝 창피한 티셔츠.
커플로.
<laughs> 그 짱구에 나오는 불쾌한 신혼부부 같은.
기기기게.
<laughs>
다 위아래로 훑어보던데.
기기개 부부.
그리고 이게 멀리서 오면 약간 흉측해. 디자인이. 그리고 어두우니까 이 캐릭터가 움직이잖아, 밤에 걸어다니면.
그래 휘어가지고 잘 보여. 아, 귀여워.
대놓고 보면 애 싫어할까봐.
안 싫어해. 아, 귀여워.
근데 뭔가 편안하다.
오늘의 쭉 푸팟퐁커리 게살죽이랑 참깨계란 새우죽 요거 먹을게요. 하나, 둘 이렇게 반반죽이라서 반반씩. 우와! 와, 냄새 완전 좋아. 치즈 추가했어요. 이게 푸팟퐁 커리. 우와! 여기 마늘 후레이크가 올라가 있네? 참깨 계란 새우죽. 이것도 치즈 토핑. 헉, 맛있겠다. 이렇게 모짜렐라로 이렇게 막아. 반반죽 해야 돼. 그래도 한다. 도전! 오, 양 진짜 많아. 그래도 반반죽인데 이 정도 비주얼은 돼야지. 봐봐. 딱이지?
와.
와, 반반죽!
아, 맛있겠다.
와, 됐다. 완성. 오늘은 반반죽! 이거는 계란이랑 참깨 계란죽이랑 그 다음에 이거는 게살죽이랑 푸팟퐁 커리죽. 이거 새로 나왔대. 요로로. 치즈 봐, 쫙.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왜?
아니, 색깔이 일단 이쁘잖아.
뭐부터 먹을 거야?
이렇게 여기서부터.
그리고 연한 거부터 먹자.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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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이렇게.
왜 물어봤어?
<laughs> 나 게살 새우죽 먹을까? 나 게살죽 먹을래. 남편 이거 새우죽이거든?
나 새우부터.
여기 내가 치즈 추가했어.
응.
쪼로로. 오, 치즈.
일단 한 숟가락씩.
맞아.
왜냐하면 죽이 은근히 양 많어.
은근 배불러, 배불러.
조심, dangerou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오, 색깔이 묘하게 다르네.
게양. 맛있다. 우와, 치즈 완전 잘 어울려. 치즈 진짜 잘 어울려. 치즈 있는데 먹어봐.
아, 죽 이로써 비로소 죽 마스터다. 모든 죽, 모든 죽 섭렵.
여기 그 선물 있어.
보잘것없는 미음 출신에서 요리죽으로 대탄생.
<laughs> 대탕생? 여기 선물 있다고.
어, 먹었어 방금.
아, 그래? <laughs> 왜 안 놀래?
알맹이. 맛이.
왜 추가한 거야?
어?
추가한 거야, 내가.
아, 그래?
계란 먹어야지.
앞접시에도 반반. 반반 스킬.
맛있다. 그럼 나는 이거 본죽 이거 너무 좋아.
나는 장조림.
이거 많아, 많이 먹어.
아, 그래?
응.
이것도 추가가 돼?
그때 추가했어.
어.
여기 마늘 후레이크가 올라가 있다?
식감 좋겠네.
이거 진짜 좋다, 아이디어. 이름도 귀엽지 않아? 반반 쭉. 와. 이거 먹어봐.
바로 태국.
그럼 진짜? 반반죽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삐의 세계처럼?
<laughs> 맞아.
바로 알아듣지? 맛있네.
진짜 이국적이야.
그것도 먹어봐야겠다.
먹어봐. 맛있다.
저는 일단 이거부터.
참깨 새우죽.
이게 색깔은 이렇거든? 근데 순한 맛은 비슷해. 순한 맛과는.
이건 더 진해. 그러니까 그 고소한 맛이 더 진한 것 같아.
어.
이건 약간 부드럽고 이건 살짝 진해. 향이.
그냥 고소.
알발견.
네.
와, 메추리알 토핑 괜찮다.
선물 같지? 딱 입안에 딱 터질 때.
그거 몰티저스 같이. 죽 좋은 점 많이 안 씹어도 됨. 태국에서 푸팟퐁 커리 먹고 죽 해 먹는 맛. 치즈 넣고 죽 해 먹는 맛.
일단 후레이크 있네.
맛있지?
그냥 푸팟퐁 커리인데? 그니까 현지에서 푸팟퐁 커리 모르고 시켰거든? 근데 죽 버전으로 나온 거야. 그냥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치즈. 여기 안에 치즈 숨겨져 있잖아. 먹어봐.
다 사라졌네? 그냥 부드러운 그런 거? 리조또를 좀 푹 끓인 거? 좀 장시간 끓인 리조또? 그래서 그냥 속은 괜찮고 좀 가볍게 먹고 싶은 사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음.
운이가 아플 때 그런 거 먹자. 막 떡볶이 막 <laughs> 매운 걸로 막.
밀어넣어 나는. <laughs> 참고. 다 넣어 그냥. 게살은 게살 향이 은은하게 나네. 안 돼, 안 돼. <laughs> 그러니까 맵지.
도파민 이렇게 팍.
<laughs> 어우, 잘 먹었다. 진짜 섞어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어.
아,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따로 놀진 않아. 잘 어울려.
맛있다. 입 양쪽에서 다른 맛이 나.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 <laughs> 오늘 5km 뛰었습니다. 5km 완료. 배불렀는데, 그치? 약간 죽 올라올 뻔했지만 극복.
저까지 올라왔어.
<laughs> 그래도 그나마 죽이라서 다행인 거지.
죽이니까 내려가더라.
<laughs>
뛰면서.
오늘 운동 완료.
아, 땀 때문에 기분 좋아.
나도.